아프냐? <laughs> 나도 아파.
그땐데 완전 와.
아프냐? 아프냐? 나도 아프다.
와 형님.
근데 원래 촬영 여기서 해?
여기서요.
음, 어. 허접하구나. <laughs> 어? 야.
한 이십 년 전만 해도 아, 욕 먹었을 거야.
이런 스타일이.
이런 스타일이.
그쵸.
근데 무슨 욕 먹었어요?
뭐 싸가지 없다.
<laughs>
아예 친분이 없어. 나무위키에서 살짝 봤습니다. 고성이시죠 형님?
어.
예, 고성이 씨.
쓸데없는 거 보고 왔네.
<laughs>
아, 일단 형이 안테나 지금 들어왔잖아.
예. 아니 형 때문에 오신 줄 알았는데. 아.
근데 뭐 또 내가 있는 것도 좀 영향을 미쳤겠지.
글쎄 뭐.
<laughs>
양식을 별로 안 좋아해.
어우 진짜요?
어, 진짜?
의외다.
그럼 미국 가서 어떻게 하실 거예요?
한식 천진데.
<laughs> 어, 기분 나빠.
어디가 좀 아프다 그러면 무조건 병원을 가서 뭐 목이 아프면 뭐 이비인후과도 가고.
어.
버티진 않아요? 좀 아파도 좀 버텨보자는 건 없어요 그냥.
왜 버텨?
아. <laughs>
<laughs> 의료보험을 내가 얼마를 내는데 왜 버티냐고.